음. 안녕하세요. 절대미각의 고수 김승현입니다. 겨울철에 먹어야지 정말 제맛인 생선이 있어요. 요즘에 굉장히 춥잖아요. 그래서 추운 바람을 이렇게 맞다 보니까 코다리 조림이 생각나서 코다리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즐겁게 요리하세요. 먹기 불편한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돼요. 여기에 있는 이게 뭐 지느러미가 없으면 이 살이 다 부서지거든요. 그래서 밑에 있는 이 지느러미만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돼요. 대파는 이렇게 통으로 썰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양파도 이렇게 사 등분 정도만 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돼요. 청양고추 한 다섯 개 정도 해서 이렇게 반으로 썰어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매실청 두 숟가락, 간장 반 컵, 식용유 삼분의 일 컵, 맛술 반 컵, 물엿 반 컵, 그러고 여기에 후추 약간만 넣어주시면 돼요. 소스를 다 넣은 다음에 잘 저어주시면 돼요. 찬물에 오래 헹구면 코다리가 풀어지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코다리는 찬물에 빨리 헹궈 주셔야지만 쫀득쫀득한 맛을 유지할 수 있어요. 코다리 조리다 보면 코다리가 다 부서져서 막 엉클어지잖아요. 센 불에서 바로 이렇게 조리셔야지만 정말 맛있는 코다리 조림을 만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기서 참기름을 살짝 뿌려주셔야 돼요. 참깨.
즐겁게 요리하세요. 엄마가 시장 가서 코다리 사오면 겨울철에 그 지붕 처마 아세요? 처마 밑에 그 빨랫줄이 있어요. 거기에 탁 널어가지고 한 일주일 찬바람을 맞아가면서 이렇게 잘 말려가지고 이 코다리 조림을 하면 이 코다리 조림이 꼬득꼬득한 게 너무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짜지도 않고 간이 딱 맞는 게 정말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살이 전혀 부서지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그, 그 말린 쫄깃쫄깃한 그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양념하고 너무 잘 어우러져서 간이 깊게 밴 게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식당에서 파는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식용유를 넣었잖아요. 식용유를 넣은 이유는 그냥 물만 넣으면 얘 코다리가 금방 이렇게 달라붙거든요. 근데 식용유를 넣으면 양념도 잘 스며들고 조림을 했을 때 윤기도 자르르 이렇게 나면서 굉장히 먹음직스럽거든요. 그래서 식용유를 넣어서 조리는 게 맛도 좋고 보기도 좋고 모양도 정말 좋아요. 어릴 때 추억을 생각하면서 이 코다리 조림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맛도 기가 막히고 코다리를 너무 잘 싸서 그런지 코다리도 너무 쫄깃쫄깃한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만들 때 오늘 제가 한 레시피 그대로 따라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가족의 입을 즐겁게 드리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즐겁게 요리하세요.